안녕하세요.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. 요새 제 목소리가 좀 기침을 많이 해서 그런지 목이 좀 깔깔하고 그래서 목소리가 좀 탁한 것 같아요. 폭염이 지나간 지 며칠 되었는데 공기가 이제 연일 깨끗하고 이렇게 맑은 날씨랍니다. 얼마 전에 태풍도 옆으로 비켜갔지만 그 여파로 미세먼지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어제는 미세먼지 1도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늘 이렇게 미세먼지 없고 하늘, 이렇게 높은 푸른 하늘을 늘 봤으면 좋겠네요. 제가 <laughs> 어제 영상 두 편을 찍었는데 오늘 올리려고 보니까 다 없어졌어요. 제가 삭제를 다 했는지 다 싹 날라갔네요. 그래서 다시 오늘 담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꽃이 요새 이렇게 느지막이 올라온 요 카틀레야 자이락 파이어스타예요. 요게 꽃을 아주 활짝 피워줬네요. 요 늦게 핀 요 한 송이가 꽃잎이 활짝이 덜 됐고요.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줬습니다. 너무 반듯하고 예쁘네요. 화형이. 이게 진한 자주빛으로 이렇게 꽃잎이 피었다가 지금은 조금 플래시가 밝아서 그런지 밝은 자주빛으로 찍히고 있습니다. 립은 요 안으로 말린 요 윗부분은 흰색에다가 립 아래쪽은 이렇게 진분홍색으로 아주 예쁘답니다. 늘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이렇게 피니까 필 때마다 예쁜 것 같아요. 요 밑에서는 먼저 피워준 요 꽃은 이제 핀 지가 오래돼서 떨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색감이 퇴색이 되고요. 요게 처음에 구입할 당시는 요 촉이 몇 개 없었는데 이렇게 많아졌어요. 한 두세 배 늘어난 것 같아요. 요 작은 화분에 꽉 차가지고 이게 자꾸 앞으로 쏠려서 이게 자빠져서 이렇게 좀 큰 화분에 이렇게 넣어놓고 키우니까 너무 좋네요. 이게 쓰러질까 염려되지도 않고 나중에 그대로 이렇게 키워도 요 화분에 뿌리가 넘쳐나면 바깥으로 이렇게 다 활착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흔들림이 없어야 되는데 안에다가 자갈이나 나무 토막 같은 걸로 지지해주면 흔들림이 없을 것 같고요. 또 이걸 분촉해서 여러 화분에다가 나눠 심어도 좋을 것 같고, 그렇지 않으면 요 작은 화분에 있는 걸 빼서 그대로 큰 화분에다가 대품으로 키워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꽃이 너무 예쁘답니다. <laughs> 제가 좀 난초 예쁜 종류들 너무 많은데 많이 구입해서 키우고 싶어도 베란다가 협소해가지고, 그리고 또 너무 무리해서 키우면 또 몸도 <laughs> 상할까봐 지금 이거 가지고 있는 것도 물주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냥 있는 거 갖고 이제 잘 키우고 이런 거 제가 키우는 방법 이렇게 올려보는 거 그런 위주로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요 밑에 요 제가 고아를 따서 이렇게 다 이렇게 심어줬어요. 플라스틱 분에다가요. 여기 요 덴드로비움, 갑자기 이름이 <laughs> 덴드로비움 이게 갑자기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<laughs> 이름 알려고 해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이따가 생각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거 요 벌브 끝에 주렁주렁 매달렸던 그 고아들을 떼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어요. 요 풀분에 있는 건 여름에 너무 고온이라 작은 아이들, 작년에 심어준 아이들 그 고아들이 이제 잘 견디다가 이제 느지막이 그냥 가버렸네요. 다 말라서. 그 자리에 이제 제가 이 수태를 재활용을 했어요. 그래도 재활용하기에는 괜찮아서 이렇게 그 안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. 고아들을 딴 거를. 근데 오늘 보일러 교체를 해가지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제가 이거 오늘 물을 줘야 했는데 물을 못 줬네요. 이따가 오후에, 아니 영상을 찍고 좀 빨리 물을 줘야겠습니다. 이게 고아를 떼서 심고 이제 그래도 아주 바싹 안 말라서 그냥 놔뒀더니 잎이 조금씩 이렇게 시든 것 같아요. 왜인지. 요거는 뿌리가 여기저기 막 위로 뻗어서 할 수 없이 이렇게 심어줬는데 그래도 위로도 이렇게 공중뿌리가 이렇게 아니 이렇게 나와도 이제 얘는 더 잘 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요거 하나는 전에 여기 카틀레야 요 분 위에다가 덴드로비움 아노스뭄 세미알바 요거 고아를 떼서 거기다 올려놨던 걸 오랫동안 못 심고 <laughs> 있다가 이제서 이렇게 심어줬어요. 이제 얘네들 이제 이따가 물 꼭 챙겨주고 잘 키워야겠습니다. 요거는 렐리아 루베센스 세미알바예요. 이렇게 꽃대가 매일매일 이렇게 잘 눈에 띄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희끗희끗한 요 잎들은 좀 여름에 습도가 많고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물을 내다가 만 것 같아요. 탈색이 됐네요.
여기도 렐리아 루베센스 세미알바, 제가 촉을 하나 여기다가 부작을 했는데 거기서 이렇게 해마다 한두 개씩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. 그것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네요. 그리고 또 잎도 없는 요 벌브를 올해 얼마 전에 몇 달 전인지 모르겠네요. 봄인지. 요것도 새 신화가 나올까 그냥 반반 반신반의하게 이렇게 심었는데 요새 물 주다 보니까 이렇게 새 순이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서 뒤쪽에서. 너무 신기해서 <laughs> 제가 좀 감격을 했네요.